네, 안녕하세요. 중국 고전의 명작 손자병법 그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혼란했던 중국 춘추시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 전략가의 고뇌입니다. 당시에 제나라의 손무라는 병법가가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아주 혁신적인 생각에 푹 빠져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전쟁이란 건 말이야, 지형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싸워야 한다는 그런 이론이었죠. 손무는요, 모든 전쟁터를 아홉 가지 유형의 땅, 한자로는 아홉 구자에 땅 지자를 써서 구지라고 불렀는데 이렇게 분류를 한 겁니다. 핵심 주장은 아주 간단했어요. 지형을 알면 이길 전략이 보인다. 바로 이거였죠.
이 아홉 가지 지형, 그러니까 구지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사방이 꽉 막혀서 포위당하기 딱 좋은 땅, 위지에서는요, 적을 속이는 계략을 써야 한다고 봤고요. 또 퇴로가 아예 없어서 뭐 죽기 아니면 살기인 사지 같은 곳에선 모든 병사가 그야말로 필사적으로 싸우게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죠. 결국 모든 땅에는 그 땅에 맞는 해법이 따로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냉철하게 전략만 파고들던 손무에게도 마음 한구석에 계속 걸리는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그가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다라고 생각했던 친구 오자서의 위태로운 운명이었습니다.
그렇게 걱정하던 중에 드디어 송나라의 몸을 숨기고 있던 오자서에게서 편지 한 통이 도착한 겁니다. 편지를 열어보니 거기엔 초나라에 대한 정말 불타는 복수심, 그리고 그의 절박한 심정이 정말 한 글자 한 글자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자, 여기서 장면이 바뀝니다. 송나라를 떠나서 진나라에 도착한 오자서. 그의 여정은요, 정말이지 가시밭길 그 자체였습니다. 진나라의 왕은 오자서의 능력이 정말 탐이 났어요. 저런 인재를 하고 생각했죠. 그런데 신하들 의견이 딱 반으로 갈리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이분은 천하의 인재이니 꼭 등용해야 합니다 라고 주장하는데, 다른 한쪽에선 아니, 그를 등용했다가 강대국 초나라의 보복을 어떻게 감당하시렵니까? 하면서 아주 격렬하게 반대를 한 거죠.
왕도 고민이 깊었겠죠. 결국 내린 결정이 뭐냐면 오자서를 공주와 혼인시켜서 아예 진나라 사람으로 만들려는 거였어요. 일종의 족쇄를 채우려는 거죠. 하지만 오자서가 누굽니까? 저는 복수를 맹세한 몸입니다. 하면서 단칼에 거절해버립니다. 이걸 본 왕은요, 완전히 모욕감을 느낀 거죠. 그래서 분노에 차서 그 자리에서 사형을 명령해버립니다.
정말 목숨이 경각에 달린 순간이었어요. 바로 그때 동고라는 의원이 기가 막힌 계책을 하나 내놓습니다. 작전은 이랬어요. 오자서랑 아주 똑같이 생긴 사람을 가짜 오자서로 내세워서 일부러 잡히게 하는 겁니다. 그럼 모든 경비병의 시선이 그 가짜한테 쏠리겠죠? 바로 그 틈을 타서 진짜 오자서가 국경을 빠져나가는 그런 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계획은 정말 완벽하게 성공했죠.
그렇게 탈출길에 오른 오자서. 가다가 강을 만나는데 한 늙은 어부의 도움으로 무사히 강을 건너게 되어 너무 고마워서 자기가 가진 보검, 이게 백금의 가치가 있는 아주 귀한 검이었는데 이걸 건넵니다. 그랬더니 이 노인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당신 목에 걸린 현상금이 곡시 오만 석인데 내가 고작 이 검을 탐내겠소? 하면서 군자의 길을 잃지 마시오 하고 오히려 충고를 해줍니다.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오자서는 마침내 오나라 땅을 밟게 됩니다. 신세는 비록 쫓기는 도망자였지만 그의 이름 오자서라는 명성은 이미 오나라에도 널리 알려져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오자서가 시장을 지나가는데 정말 엄청난 광경을 목격합니다. 웬 거대한 사내 하나가 수십 명이나 되는 폭도들을 맨손으로 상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내의 이름이 바로 전제였습니다.
그런데 오자서는 곧이어 더 놀라운 걸 보게 됩니다. 그렇게 무섭게 싸우던 그 거한이 갑자기 나타난 아내가 어머니가 부르셔요 하니까 그 말 한마디에 그냥 순한 양처럼 아무 말 없이 집으로 휙 돌아가는 거예요. 저 무시무시한 용맹함 뒤에 사실은 지극한 효심이 숨어 있었던 거죠.
한편 오자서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밤에 산에 올라 퉁소를 불곤 했습니다. 그 구슬프고 애절한 퉁소 소리가 밤 공기를 타고 온 도성에 쫙 울려 퍼졌고 결국에는 오나라 왕 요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된 겁니다. 왕은 대체 누가 저렇게 심금을 울리는 연주를 하는가 하면서 이 미지의 연주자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 했죠.
결국 왕 앞에 불려간 오자서. 왕은 그의 명성을 익히 듣고 있었기에 그 자리에서 단숨에 아주 높은 벼슬을 내립니다. 드디어 안정을 찾는가 싶었죠. 하지만 그 안정도 정말 잠시였습니다. 오자서는 오나라 왕실 내부에 뭔가 아주 위험한 균열이 있다는 걸 금방 눈치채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오나라의 왕위 계승 문제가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었던 거예요. 쉽게 말해서 원래대로라면 선왕의 큰아들의 아들, 즉 공자광이라는 사람이 왕이 됐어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 왕은 누구냐? 그의 사촌인 요였던 거죠. 그러니까 정당한 계승 서열이 완전히 무너져버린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모든 갈등의 핵심이었습니다. 왕위를 뺏긴 공자광은 자기 사촌인 지금의 왕 요가 자신의 모든 것을 훔쳐갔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하면서 속으로는 조용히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공자광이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오자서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아주 교묘한 계략을 꾸미기 시작합니다.
공자광이 왕에게 가서 이렇게 교묘하게 속삭이는 거예요. 폐하, 신하의 개인적인 복수를 돕는 건요, 왕의 권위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아주 위험한 선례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요. 이 말을 들은 왕은 어? 그러고 보니 그렇네? 하고 설득을 당해버립니다. 그리고 결국 오자서를 벼슬에서 쫓아내버리죠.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고 분노에 차 있는 오자서. 바로 그때 공자광이 그를 은밀하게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정말 충격적인 제안을 하죠. 나를 도와 지금의 왕을 제거해 주시오. 그러면 내가 왕이 된 후에 당신의 그 복수, 국가의 모든 힘을 동원해서 갚아주겠소. 이건 거래였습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직 자신의 복수, 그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남의 나라에서 반역에 가담하는 그런 불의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오자서는 정말 인생 최대의 기로에 서게 된 겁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